안녕하세요. 지난달 25일 한국정책협의단은 일본 하기우다 경제산업상을 만나 수출 규제에 관해 논의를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측은 회담이 끝난 후 기자회견을 열고 기존 입장만을 되풀이했습니다. 한국이 WTO의 제소의 대화가 멈춘 상태라며 WTO 제소를 취하지 않는 한정책 대화로 돌아갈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인 것입니다. 게다가 그 이후 나타난 일본의 행보는 황당했습니다. 일본 하기우다 경산상이 5월 2일 미국으로 건너와 반도체 공급망 협의를 추진해 삼성을 뛰어넘자고 제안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한국과 더 이상 손을 잡지 말고 자신들과 2나노 기술을 개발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경산상이 가장 먼저 달려간 곳 또한 삼성과 관련이 있는 뉴욕주 차세대 반도체 연구개발 시설입니다. 이곳에서 IBM 책임자로부터 첨단 반도체 개발에 관한 설명을 들었으며 2나노미터 제품의 공동 개발을 촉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측 기업으로는 도쿄 일렉트론과 캐논 등을 참여시키겠다면서 말입니다. IBM이 반도체 설계에 강점이 있다면 일본은 장비와 소재 쪽이 강하다고 어필했습니다. 다만 IBM과 일본 측은 대규모 생산시설을 보유하지 못해 파운드리 사업을 추진하는 인텔을 중간에 끼워 넣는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본 측은 설득을 위해 4일 러몬드 상무장관까지 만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를 본 일본인들은 오히려 비판 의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10년 전 구형 반도체밖에 만들 수 없는 나라의 대표가 첨단 시설을 견학하는 것은 아무 의미도 없다. 일본이 차세대 반도체 착각은 그만두고 TSMC의 견습 봉사에나 전념하라. 불화수소가 군사적으로 쓰이지 않도록 관리해야 한다. 주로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이 찾은 연구단지가 삼성과 IBM의 집중 협력 장소라는 점입니다. IBM은 대규모 반도체 생산 설비가 없는 설계 중심의 팹리스 업체이고 삼성전자는 대량 생산이 가능한 파운드리 위탁 생산에 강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2015년부터 협력을 추진해 7나노 반도체를 공동 구현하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2020년 IBM의 차세대 CPU 파운드리 계약을 수주했으며 작년부터는 7나노 기반 서버용 CPU 파워십을 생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5나노 칩 설계와 양산도 삼성과 함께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IBM은 작년 5월 2나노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생산으로 이어지기는 3년 이상이 걸릴 것이란 분석입니다. 업계에서는 IBM과 오랫동안 우호적 관계를 유지해온 삼성전자가 2나노 공정 CPU 칩 또한 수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삼성과 IBM은 트랜지스터를 수직으로 쌓는 기술까지 개발해냈습니다.
이는 BitFET으로 불리고 있는데 기존 성빈 FET로 설계된 칩보다 성능을 2배로 올리고 전력 사용량은 85% 절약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1세대였던 평면형 트랜지스터는 3면이 접하는 FinFET형으로 진화했고 현재는 삼성 주도로 4면이 모두 접하는 GAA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GAA는 삼성이 6월 생산을 목표로 3나노에 적용하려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발표된 BitFET은 이를 뛰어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평으로 된 실리콘 표면에 전류가 좌우로 흐르는 현재 모델을 탈피한 것으로 수직 또는 상하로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기에 엄청난 기술적 성장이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1나노미터 미만의 반도체 칩 제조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일주일 동안 충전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의 반도체가 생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 측이 삼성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들어오려 하는 상황입니다. 일본이 믿는 구석은 인텔과의 협력도 있습니다. 인텔은 1980년대 일본 기업에 밀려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철수했던 기업입니다. 그 후 PC용 CPU에 집중했으나 이 기기의 중심축이 스마트폰으로 이동하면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인텔은 지난해 3월 파운드리 사업 재개를 선언했던 것입니다. 미국에서 25조 원 200억 달러를 투입하고 유럽에서는 10년 동안 100조 원 800억 유로 이상을 들여 공장을 짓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인텔의 1분기 첫 파운드리 매출은 3,500억 원으로 기대 이하의 수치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이는 세계 10위 한국 DB하이텍의 지난해 4분기 매출 3,700억 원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만 쓴다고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트랜지스터 집적도는 24개월마다 2배 높아지고 그에 따라 컴퓨터 속도와 저장 용량도 2배씩 개선된다는 무어의 법칙은 2016년 공식적으로 종언된 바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이 어려워지고 장비 등의 비용이 비싸졌기 때문입니다. 5월 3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인텔과 TSMC를 콕 집어 생산을 늘리려 하지만 장비가 부족해 따라주지 못한다는 기사를 대서특필했습니다. 반도체 생산을 위해서는 25만 개 이상의 부품과 정교한 제작 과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노광기 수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인텔의 목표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네덜란드 아즘 CEO는 3년 후에야 수급이 균형을 이룰 것이라 말하기도 했습니다. 인텔의 지난해 매출은 전년 대비 7%나 감소한 바 있습니다. 이에 인텔의 주가는 지난 3년 내 최저점에 다가와 있습니다. 반면 삼성은 지난해 인텔을 제치고 3년 만에 세계 반도체 매출 1위를 한 상태입니다. 지난 1분기 77조 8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14조 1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50%나 증가했던 것입니다. 올 1분기에도 반도체 부분 매출에서 삼성전자는 26조 8천억 원을 기록해 23조 4천억 원을 기록한 인텔이나 21조 1천억 원을 기록한 TSMC를 능가했습니다. 특히 파운드리 부분에서는 6조 8천억 원까지 올라서 TSMC를 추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각에선 파운드리 수주 관련 우려도 제기했으나 삼성 측은 과도한 우려라며 일축하고 있습니다. 5나노 공정은 성숙 수율 단계에 접어들었고 4나노는 초반에 부진했으나 예상한 수율 곡선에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향후 5년간 수주 잔액은 전년도 매출의 8배 규모라는 설명을 했습니다. 지난해 파운드리 매출이 24조 원 수준이었는데 이를 고려하면 200조 원에 달하는 수주 잔량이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4분기 삼성의 파운드리 점유율은 18.3%를 기록했습니다. TSMC가 1% 밀리는 동안 삼성전자는 오히려 그만큼 상승한 것입니다. 지난해 1분기와 비교해보면 TSMC는 55%에서 52.1%로 감소했고 삼성전자는 17%에서 18.3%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0나노 공정 이하로 한정하면 6대4 정도의 차이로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삼성연구원은 2023년 이후 판도가 크게 바뀔 것이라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가올 3나노 공정에서 기술 격차를 크게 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TSMC는 3나노에서도 기존 성빈 FET 구조를 유지해 성능이 15% 정도 향상되지만 삼성은 세계 최초로 GAA 구조로 양산해 45% 이상 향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TSMC는 2나노부터 GAA 기술 적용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TSMC 측은 현재 성빈 FET를 활용한 3나노 수율마저 별로라 인텔과 애플 등의 5나노 공정 연장 가능성까지 전달하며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TSMC는 올해 설비 투자 규모를 최대 55조 원으로 잡고 있지만 첨단 사양에서는 생각만큼 올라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TSMC의 주가가 올해부터 급격히 하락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인식했는지 바이든 행정부는 삼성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 글로벌 반도체 기업을 대상으로 공급망 회의를 열었을 때는 삼성전자와 TSMC, GM, 포드, 알파벳, 인텔 등 19곳의 CEO를 불렀지만 올 3월 회의 때는 외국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삼성전자만 초대했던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해당 자리에서 삼성의 투자 계획을 극찬했습니다. 삼성이 텍사스에 170억 달러 규모의 5나노 공장을 짓는 것을 크게 환영한 것입니다. 이번 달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먼저 찾는 것 또한 이와 무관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방한 기간 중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을 찾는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한국 반도체 공장을 찾는 것이기에 외신에서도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SK, 현대차그룹, LG그룹 총수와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는데 반도체와 전기자동차, 배터리 등에서 V2의 한국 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크게 놀란 일본 기자는 한국에 먼저 가는 건 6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 아니냐. 미국의 정책 변화를 상징하는 것이냐. 이렇게 백악관 대변인에게 묻기도 했습니다. 다만 미국이 한국과 매우 중요한 관계를 갖고 있어 동아시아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의 문제를 한국과 다루고 있다는 점 때문에 찾는 것이라 설명해 일본을 당혹스럽게 했습니다. 즉, 미일 정상회담이나 쿼드 정상회의를 위해 일본을 가는 것보다 한국을 찾아 반도체 협력을 추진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일본은 1990년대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약 50% 점유율로 1위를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10% 정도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은 지난해부터는 정부 주도로 해외 기업을 유치하기도 했습니다. TSMC 공장을 유치해 22에서 28나노 제품을 양산하겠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일본 전문가들은 10년 전 기술인데다 일본 반도체 점유율로 계산되는 것도 아니라며 냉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 내 반도체 분야 종사자 수는 2010년 38만 명에서 2021년 24만 명으로 감소해 있습니다. 일본 분석기관은 5년 후엔 베테랑 엔지니어가 모두 사라질 것이라 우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중의 일부 의견. 삼성, 화이팅! 절대로 일본인들은 도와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전부 삼성 파운드리의 위기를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만 장밋빛 미래를 말하고 있네. 삼성 파운드리의 수율 부족은 왜 얘기 안 하는지 모르겠네. 윤보리 앞으로의 일하는 처신 알만하다. 지금까지 이뤄놓은 건 무지한 인간이 다 말아먹을 듯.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